태어난 일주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주만 봐도 사람의 60%는 제가 파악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운명을. 사주가 이런 경우에 보면 또 사주와 관상이 일치가 돼요. 거의. 그래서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생각을 한 해 한 해 흘러가면서 저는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거죠. 관상보다 더한 게 뭐라고 그랬죠? 심상이라고 그랬죠. 측은지심, 배려하는 마음, 참는 마음, 인고. 안녕하세요. 이번 주제는 배우자가 존재하지 않는, 없는 경우의 사주의 특징. 뭐 100%는 아닙니다만은 대체로 그렇다는 거예요. 한 8, 90%가. 사주에 오행 중 나무목이 없는 경우, 그리고 화개살 설명드린 적이 있었죠. 화개살이 너무 중첩되는 경우, 그리고 원숭이가 한자로 신이잖아요. 그 원숭이를 뜻하는 신이 3개 또는 4개로 아주 중첩되는 경우, 이런 경우 사람은 굉장히 애교 있고 똘똘한데, 머리가 영특하고 똘똘한데 배우자궁이 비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상상의 동물인 용이 3개 이상 있는 경우 거의 스님이나 뭐 종교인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 또 같은 맥락으로 양을 뜻하는 양미자가 3개 또는 4개가 중첩되는 경우, 참 현실에서 살아가기 힘든 사주들이에요. 그리고 소를 뜻하는 축축축 내지는 축축 축축 해서 3개 내지는 4개가 중첩되는 경우, 그리고 또 한 가지, 개를 뜻하는 술이 3개 또는 4개가 중첩되는 경우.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있어요. 진술 축미가 뭐하고 관계되죠? 흑토를 깔고 있지요. 그리고 화개살과 관련되죠. 그래서 앞서 화개살이 중첩되는 경우가 또 거기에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태어난 일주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애정운 내진 배우자 운과 그 어떤 일주만 봐도 사람의 60%는 제가 파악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 운명을. 일주에는 그런 그 배우자운, 애정운과 그 사람의 직업운, 쉽게 얘기해서 잘 살고 못 사느냐, 뭐 요런 거, 어떤 사업을 할 사람이냐, 관에 나갈 사람이냐, 요런 게 이제 거기서 판가름이 나는데, 일주에 호신살과 편인, 편인은 눈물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천파, 깨트린다는 천파 내지는 천고 또는 천인이 겹치는 경우, 그런 게 있고, 다른 사주의 그 월주나 연주나 시주에 이런 것들이 겹치는 경우는 거의 배우자운이 안 좋고 배우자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시주, 말년운을 뜻하는 시주가 천고에 해당하는 경우, 이거 아주 각별히 이런 경우는 진짜 고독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주의 구성이 뭐 사람마다 상충이나 원진이 하나 정도 들어있는 사람은 대부분 많아요. 근데 사주의 구성이 겹으로 상충이나 겹으로 원진으로 구성되거나 상충과 원진으로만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는 사주가 있어요. 그런 사주는 결혼운, 다시 말해서 배우자궁이 거의 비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화개살이 3개인 경우는 4개면 영웅호걸이라고 그랬습니다. 화개살이 3개인 경우는 도 닦는 수도승이나 종교인의 사주로서 속세에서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살아가고 결혼 생활을 편하게 유지하기는 아주 힘든 운때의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주의 고독을 뜻하는 천고가 2개 이상 들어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이제 배우자 궁이 비어서 배우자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주가 이런 경우에 보면 또 사주와 관상이 일치가 돼요, 거의. 그래서 관상은 과학이다라는 생각을 한 해 한 해 흘러가면서 저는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러면 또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은 반박 댓글을 굉장히 다실 것 같은데, 항상 예외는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역학이라는 건 확률과 어떤 통계, 그거 아닙니까? 더 정확한 건 신점입니다. 그 무당이 제대로 보느냐, 못 보느냐 그 전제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더 디테일한 부분은 신점으로 찍어내는 거지만, 어떤 역학은 통계와 확률의 그 게임이잖아요. 통계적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100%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그런 사주를 가지신 분이 상대방 배우자가 너무 부딪힌다 하더라도 관상보다 더한 게 뭐라고 그랬죠? 심상이라고 그랬죠. 아까 거듭 얘기했죠. 다른 편 찍으면서 측은지심, 배려하는 마음, 참는 마음, 인고, 참을 인자, 인고하는 마음으로 살면 그래도 행복하진 않겠지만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리고 또 요런 사주부의 분들끼리 만나면요, 어느 영상에서 얘기를 했지만 태권도 5단과 4단을 붙여놓으면 게임이 돼요. 5단과 5단을 붙여놓으면 게임이 되는데, 아주 사주에 호래비살이 강한 사람하고 과부살이 강한 사람하고 만나면 안 죽이고 살더라, 뭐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었죠. 이런 사주의 격이 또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면 으르렁거리고 좆뜯어 가면서도 할퀴고 좆뜯어도 또 사는 경우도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수학 공식이나 방정식처럼 100%의 정답은 아니라는 거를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 부연 설명. <laughs> 감사합니다.